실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나온 현장이 정말 여기 어디 모델하우스인데요?
네. 네, 오늘은요, 탑석역에 위치한 탑석 푸르지오 파크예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곳은 59A 타입인데요. 탑석역에서 도보로 7분밖에 안 되고요. 7호선이 27년 개통 예정이라고 해요. 자, 지금부터 안에 궁금하실 텐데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여드릴 평은요, 59A 타입이에요. 정남향으로 다 이렇게 배치가 돼 있고요. 신혼부부 2, 3인 가족도 충분히 거주할 수 있는 곳이에요. 지금부터 집 안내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전실 공간이에요. 뒤에 보이는 것처럼 키 큰 신발장 4칸에 띄움 시공 넉넉하게 높이가 돼 있어요. 이쪽으로 보시면 요거는 전시 상품이긴 한데 여기는 나중에 벽지로 도배될 예정이에요. 옵션이 아니면. 뒤쪽으로 오시면요, 안에 공간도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중문 자체가 이거 one sliding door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요건
그리고 안쪽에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대표님, 근데 이거는 유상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요즘에 아파트 옵션들은 거의 다 유상이더라고요.
네.
일괄수등 스위치도 잘 들어가 있네요. 아, 버튼식이다.
네.
그죠?
오, 그러게요.
네.
버튼식.
네.
뒤쪽에 세 번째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가 3번 방인가요, 실장님?
네, 3번 방인데 사이즈 나쁘지 않아요. 2600에 3100.
괜찮다.
그쵸.
네.
자녀방으로 딱 쓰기 좋은데 이렇게 전시 상품처럼 아이들 침대에 놓으시고 반대쪽에 이렇게 책상도 DP가 돼 있는데 이렇게 구성돼 있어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 뒤쪽으로도 이렇게 전시상품인데 붙박이장까지 충분히 설치를 하실 수 있어요.
네.
그것도 3단으로요.
네. 뒤에 보시면 대표님 여기도 스마트 스위치 고급형으로 설치돼 있어요.
진짜 아파트는 구조만 보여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나 공기 순환기들도 다 옵션이라 이런 부분들은 감안하셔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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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방 보셨고요. 저희 집은요, 포베이 구조예요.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이에요.
네.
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타일이 포세린 타일이죠, 대표님?
깔끔하네요.
네, 벽 자체도 되게 사이즈가 넓어서 공간도 넓어 보이고요. 뒤편으로는요, 이렇게 욕조도 돼 있고 세면대, 유리선반장, 변기까지 마련돼 있어요.
아, 진짜 여기도 옵션이 정말 많이 들어가는 그런 공간이네요.
네. 대표님, 요렇게 이것도 요즘에 최신식으로 돼 있는데, 네.
아, 비데요. 비데 컨트롤러도 상당히 블랙하게 나왔네요.
그렇지만 유상이에요, 이것도요. 하지만 여기는 푸르지오예요. 자, 2번 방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길쭉한 2번 방이네요.
네, 아까 3번 방 보여드린 것처럼 사이즈 대표님 동일해요. 2300에 3100 사이즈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도 또 마찬가지로 아이들 방 쓰셔도 되고 서재로 쓰셔도 돼요.
요즘에는 진짜 방들이 다 직사각형으로 나와요.
네. <laughs> 맞아요. 대표님 여기 한번 보여주시면 바닥도 강마루 시공이 돼 있고요.
네.
기본 조명은 LED로 조명이 마감이 돼 있어요. 네.
깔끔하게 이용할 수 있는 우리 집 2번 방이네요.
네. 2번 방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우리 집 메인 거실 보여드릴 거예요. 여기 한번 대표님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이게,
네. 여기,
발코니 확장시 기본 제공 품목, 시스템 에어컨, 예, 두 대의 주방 아일랜드장, 현관 창고 가구, 팬트리 가구, 확장형 드레스룸, 거실 대형 아트 월, 전동 빨래 건조대, 비데.
네. 이렇게,
그럼 아까 그것도 유상이지만 발코니 확장을 하면 기본으로 이제 제공해 준다.
네. 기본으로. 네. 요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자 여러분, 진짜 요즘 아파트는요 다 옵션입니다.
네.
옵션. 네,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거실 59타입 사이즈예요. 나쁘지 않은데요. 3580이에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포세린 타일인데, 오, 사이즈가 정말 600에 한 1200 되는 것 같죠, 대표님?
네, 광폭으로 나와야겠네요.
네, 광포로 나오는데 타일도 되게 고급지고요. 요게 대형 TV 놓으시고 반대편으로는 4인용 소파까지 놓으실 수 있어요.
요즘에는 정말 이 거실, 주방 공용 공간에는 벽지 마감은 되도록이면 지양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필름질 입히는 보드 마감이 상당히 많이 요즘에는 시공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59A 타입의 주방 공간이에요. 보이시는 것처럼 인조 대리석으로 이렇게 상판돼 있고요. 밑에 하부장 수납도 돼 있어요. 하지만 요거는 기본 옵션이 아니고요. 유상인 거 감안해 주시고요. 반대편으로는 식탁 4인용 자리까지 배치하실 수 있고요. 이쪽으로는 냉장고 비스포크 3칸 이렇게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는 기역자로 여기는 인덕션 설치돼 있고 주방창도 널찍하게 나 있고요. 대표님, 이런 거는 아까 보니까 스위치 같은 거 색상 규격을 변경할 수 있다고도 하네요.
네, 맞아요.
네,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
네.
뒤편으로는 이렇게 수직으로 워시타워 충분히 공간 놓으실 수 있고요. 창도 널찍하게 나 있네요. 보일러는 경동 라비엔.
59A 타입 아파트 입주금은요, 500만 원만 들고 오시면 돼요. 다음은 우리 집 안방 보여드릴게요. 59 타입의 안방 공간 사이즈는요, 창가 기준으로 3300에 반대편에 3000. 마루는 강마루 시공이 돼 있고요. 이렇게 침대 충분히 공간 놓으시고요. 드레스 공간 없다고 조금 실망하지 마세요. 드레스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드레스 공간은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요, 널찍하게. 어떠세요, 대표님?
아, 여기 들어가는 문, 출입문도 포켓도어로 되어 있어요.
네, 시스템장이 이렇게 널찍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요것도 다 옵션으로 들어가겠네요.
네, 이것도 옵션이에요.
네, 환기창 큼직하게 놔져 있고요.
네,
보통은 이렇게 예전에는 어머님들, 부모님들 세대 장으로 많이 사용했는데 이제는 완전히 드레스룸에 시스템 행어를 놓는 게 일반화된 것 같아요.
요즘은 그런 것 같아요. 기본으로 돼 있고, 이쪽으로 오시면 부부 욕실인데 부부 욕실 공간도 좁지는 않아요, 대표님.
예, 예. 샤워 부스가 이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네, 샤워부스가 투명으로 돼 있고요. 이쪽으로는 또 이제 해바라기 수전, 반대쪽에 세면대, 유리 수납장까지 잘 마련돼 있어요.
그리고 위에 보면 이거 휴젠트, 이것도 옵션이긴 할 텐데, 이런 거 있는 거 되게 좋아요.
네. <laughs> 맞아요.
예.
습도온조 조절기 너무 중요하죠, 대표님.
아니, 애들한테도 좋고 어른들한테도 좋더라고요.
맞아요.
예, 깔끔합니다. 예, 세컨 욕실도요.
네, 부부 욕실 잘 보셨죠? 다음은 59 타입의 베란다 보여드릴게요.
여기 1번 방에 있는 다용도실인데 여기는 배수구 수전이 있네요.
네. 네.
예, 이쪽은 세탁기 놓으셔도 되는데 사이즈는 그렇게 좋진 않기 때문에 그냥 바닥 물청소 정도 하시고 선반 공간 놔주셔야 되는데 전동형 빨래 건조대까지 있으니까 여기는 하부장 정도만 놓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또 이게 안방 공간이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다가 티테이블 놓으셔서 부부만의 공간 이렇게 나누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쪽으로는 실외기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도 한번 보여주세요.
네. 여기 피난구가 밑에 쪽에 되어 있는데 여기는 실외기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 루버 셔터 큼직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공간 자체가 여유롭기 때문에요. 옆쪽에다 적재할 수 있는 공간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의 집은요, 용현동 탑석역에 위치한 푸르지오 아파트예요. 59A 타입. 뒤에 보시는 것처럼 정말 단지 구성이 잘 돼 있는데 세븐을 강조 많이 하시더라고요. 전체 세대는 935세대, 분양 금액은 4억대 후반.
59타입이 4억대, 집값만 4억대 후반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후반이에요. 네.
예. 다들 오해하세요. 옵션비는 별도입니다.
<laughs> 맞아요.
네, 네, 네.
옵션비는 별도고요.
네.
500만 원만 가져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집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영상 속 대표번호 확인하셔서 연락 주시면 좀 더 자세하게 꼼꼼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집 또 이 집에 다른 타입도 있으니까 연락 주시고요. 똑같은 집이라도 굿모닝 부동산만의 특별한 혜택 받으셔서 좀 더 내 집 마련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굿모닝 부동산 이실장이었어요.